안녕하세요. 국평일입니다. 사잇소리 현상이다, 사이시옷이다 같은 표현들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그 현상이 정확하게 무엇인지, 어떤 시옷을 사이시옷이라 하는지 자세히 아는 학생들은 적습니다. 따라서 오늘은 사잇소리 현상에 대해 설명해 보고자 합니다. 먼저 사잇소리 현상이란 두 단어가 결합하여 한 단어가 될 때 두 단어 사이에 보이지 않는 어떤 소리가 존재한다고 보는 현상입니다. 예를 들어 설명해 보겠습니다. 한번 등불의 경우를 봅시다. 등과 불이 결합되어 단어를 형성한 등불을 보면은 발음할 때 등불이 됩니다. 즉 된소리 되기 현상이 일어난 것입니다. 여기서 등불은 된소리 되기 현상이 일어날 네 가지 조건 중 한 가지도 만족하지 못하는데 발음 시에는 된소리 되기 현상이 발생합니다. 이 설명이 안 되는 상황을 설명하기 위해서 도입한 것이 바로 사잇소리 현상입니다. 두 단어가 결합할 때, 즉 등과 불이 결합할 때 특정 조건을 만족하면은 이 등과 불 사이에 어떠한 사람들이 인지할 수 없는 소리가 삽입된다고 생각하는 현상입니다. 이 소리가 존재한다고 가정을 해야만 등불이 발음할 때 된소리 현상이 일어나는 것을 설명할 수 있기 때문에 사잇소리 현상을 만든 것입니다. 쉽게 설명해서 등불에서 된소리 되기 현상이 일어나는 이유를 기존의 음운의 변동 현상으로는 설명할 수 없기 때문에 등불이 된소리 되기 현상이 일어나는 이유를 설명하기 위해서 어떠한 사이에 소리가 존재한다 라는 가정을 만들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즉, 소리가 실제로 존재하는지 안 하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소리가 존재한다고 가정을 해야만 설명이 안 되는 현상들을 설명할 수 있기 때문에 사잇소리 현상을 만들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기에 해당 단어가 사잇소리 현상이 일어났는지 안 일어났는지를 파악하기 위해서는 앞에서 말씀드린 특정 조건을 잘 알고 있어야만 합니다. 먼저 두 단어가 결합하여 한 단어가 되어야 합니다. 등과 불이 만나서 하나의 등불이라는 새로운 단어를 형성한 것과 같이 두 단어가 만나서 한 단어가 되어야만 합니다. 그런데 이 두 단어의 조건이 존재합니다. 이 두 단어 중 하나는 무조건 고유어여야 한다는 겁니다. 고유어 고유어여도 상관이 없고 고유어 한자어여도 상관이 없고 한자어 고유어여도 상관이 없는데 두 단어 중 한 단어는 무조건 고유어를 만족해야만 사잇소리 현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 볼 수 있듯이 한자어 한자어이면서도 사잇소리 현상이 일어난 예외 케이스가 존재합니다. 하지만 그 예외 케이스는 6가지에 불과하기 때문에 셋방, 숫자, 횟수, 착간, 퇴간, 곡간 이 6개는 눈에 익히시기를 권합니다. 두 단어가 만나서 한 단어가 되고 두 단어 중 한 단어는 무조건 고유어를 만족했다면 두 단어가 만나서 결합된 한 단어에서 세 가지 음운 변동 중 한 가지가 발생하여야 합니다. 먼저 등불처럼 뒷 단어의 첫 소리가 된소리가 나는 경우입니다. 한번 봄비를 살펴보겠습니다. 봄과 비가 결합되어 만들어진 봄비는 발음 시 봄비가 됩니다. 이 경우에도 지금 된소리 되기 현상이 일어날 이유가 없는데 된소리 되기 현상이 일어나고 있으므로 봄과 비 사이에 어떠한 특정한 소리가 존재한다고 보는 현상입니다. 따라서 봄비는 사잇소리 현상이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잇몸처럼 니은이 덧나는 경우입니다. 잇몸은 치아를 의미하는 이와 몸이 결합해서 만들어진 단어입니다. 따라서 단어 자체만 보면은 이 몸이 되는데 발음할 때는 잇몸이 됩니다. 여기서 보면은 니은이 덧날 이유가 없는데 덧나고 있으므로 이와 몸 사이에 어떠한 소리가 존재해서 이 소리가 니은이 발음나도록 만들었다 라고 보는 사잇소리 현상이 됩니다. 세 번째는 깻잎처럼 니은 니은이 덧나는 경우입니다. 깻잎은 깨와 잎이 결합하여 만들어진 단어로서 깨잎이 되는데 발음 시에는 깻잎이 됩니다. 이와 같이 니은 니은이 덧날 이유가 없는데 발음에서 니은 니은이 덧나고 있으므로 깨와 잎 사이에 어떠한 소리가 존재해서 그 소리의 영향으로 니은 니은이 덧나고 있다라고 보는 사잇소리 현상에 해당됩니다. 따라서 두 단어가 결합하고 한 단어 이상은 고유어고 첫 번째 된소리 되기, 두 번째 니은 덧나기, 세 번째 니은 니은 덧나기, 이 세 가지 중 한 가지만 만족을 한다면 사잇소리 현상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마지막으로 질문이 생깁니다. 왜 이 몸이 아니고 잇몸이라고 쓸까요? 왜 깨잎이 아니고 왜 깻잎이라고 쓸까요? 여기서 나오는 개념이 바로 사이시옷입니다. 봄비와 같이 앞단어는 미음으로 끝나고 뒷단어는 비읍으로 시작합니다. 따라서 해당 단어가 사잇소리 현상이 나타나는 단어라고 표기해줄 어떤 표기를 넣어줄 공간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봄비에서는. 반면 이 몸을 보면은 앞단어는 모음 이로 끝나고 뒷단어는 자음 미음으로 시작을 합니다. 즉 앞단어에서 종성 자리가 지금 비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해당 단어가 사잇소리 현상이 나타나는 단어라고 표기해줄 어떠한 표기를 넣어줄 공간이 지금 종성으로 존재합니다. 깻잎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앞단어의 종성 자리가 비어 있습니다. 따라서 앞단어의 끝이 중성으로 끝날 시, 한마디로 종성 자리에 어떤 글자도 없을 시에 종성 자리에 시옷을 넣어주고 그 시옷을 사이시옷이라고 표현해주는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사이시옷은 해당 단어가 잇몸이, 깻잎이 사이소리 현상이 나타나는 단어예요 라고 설명해주는 표지판과 같은 역할을 하는 시옷에 해당합니다. 정리하자면 사잇소리 현상은 설명이 어려운 발음 현상을 위해 특정 조건을 만족하는 경우 두 단어 사이에 인지할 수 없는 소리가 존재한다고 가정을 하는 것입니다. 이 가정을 통해서 설명이 어려운 된소리되기, 니은이 덧나는 현상, 니은 니은이 덧나는 현상을 설명해 줌으로써 설명의 난해함을 해소하는 것입니다. 더불어 사이시옷은 사잇소리 현상을 쉽게 인지할 수 있도록 표기해주는 도구와도 같은 존재입니다. 사이시옷이 들어간 단어는 사잇소리 현상이 일어난 단어다 라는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따라서 사잇소리 현상과 사이시옷은 다른 문법 개념이 아닌 사잇소리 현상 안에 사이시옷이 쓰인 단어가 존재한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것으로 사잇소리 현상에 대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뒤에 나오는 정리본을 보며 복습하시길 권합니다. 수업 듣느라 수고하셨습니다.